안녕하세요. 제16회 떡한과 세계화협회 일반부에 지원한 박정미,
윤정원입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작품은 영양수수부꾸미와 인삼꽃 대추란입니다. 이 작품은 바쁜 현대인을 위한 간편한 영양식으로서 몸을 보위하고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음식입니다. 영양수수부꾸미는 카페 브런치 메뉴로서 다양한 견과류를 활용하여 간식이나 한 끼 식사 대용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인삼꽃 대추란은 전통 조란을 기초로 하여 휴대하며 수시로 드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추란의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인삼 한 뿌리, 대추 20개, 설탕 2큰술, 물엿 2큰술, 꿀 1큰술, 물 1컵입니다. 대추는 젖은 면보로 깨끗이 닦아서 돌려꺾기 하여 김 오른 찜기에 젖은 면보를 깔고 다진 대추를 올려 10분 찝니다. 찐 대추를 꿀에 넣고 섞어 반죽합니다. 얇게 썰어줍니다. 얇게 썬 인삼은 끓는 물에 살짝 데쳐냅니다. 데친 인삼을 물과 설탕, 물엿을 넣고 투명하게 졸입니다.
마른 인삼으로 꽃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2cm 정도의 크기로 동글납작하게 만들고 만들어 놓은 장미꽃으로 장식을 합니다.
영양수수부꾸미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찰수수가루 350g, 찹쌀가루 150g, 설탕 50g, 뜨거운 물 95g, 부꾸미를 지질 식용유 약간이 필요합니다. 자, 수수부꾸미의 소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커피팥 고물 250g, 소금 1g, 설탕 12g, 꿀 22g이 필요합니다. 고명을 소개하겠습니다. 각종 견과류, 호박씨 15g, 해바라기씨 10g, 호두 20, 잣 15g, 아몬드 20g, 말린 과일 크랜베리 20g, 말린 무화과 20g을 준비하면 됩니다. 이것을 졸일 시럽을 준비하세요. 그 다음에 졸일 때 럼주와 포도주를 넣습니다. 커피팥에 소금과 설탕, 꿀을 섞어 소를 만듭니다. 25g 정도를 떼어서 타원형으로 만듭니다. 팬에 시럽을 붓고 말린 견과류와 말린 과일을 넣고 졸입니다.
여기에 럼주와 포도주를 붓습니다. 찰수수가루와 찹쌀가루를 섞어줍니다. 반죽을 지름 6cm 정도 크기로 떼어내 손바닥으로 눌러 납작하게 만듭니다. 팬에 기름을 약간 두르고 약한 불에 반죽을 납작하게 눌러가며 지집니다. 지짐이 거의 다 익으면 소를 넣고 떡을 반으로 접어 부꾸미를 완성합니다. 익은 부꾸미에 고명을 얹고 영양 수수부꾸미를 완성합니다. 영양 수수부꾸미와 인삼꽃 대추란이 완성되었습니다. 영양 수수부꾸미는 오미자차와 함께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인삼꽃 대추란은 대추의 단맛과 인삼의 풍미가 어우러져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으며 선물용 제품으로 가공하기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16회 떡한과세과협회 일반부에 지원한 박정미,
윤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